자, 보겠습니다. 구십일 번. 자, 무리함수의 정의역과 치역 보는데 함수 요놈의 정의역이 얘고 치역이 얘래요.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봐봐. 얘가 지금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음수가 있고 여기도 음수가 있으면 실제 어떻게 돼요? 원점 대칭이어서 이렇게 가는 형태죠. 맞니? 그러면 기본적으로 지금 얘가 일 이하라 그랬잖아. 그러면 요 점의 x값이 당연히 일이겠죠. 그래프를 이해하면, 그죠? 치역이 b 이하래. 그러면 b 이하니까 요 점의 y좌표가 뭐야? b가 되겠죠. 그래 안 그래? 이해됩니까? 어. 여기에 음수가 있고 여기에 음수가 있으니까 당연히 이건 원래 거를 뭐야? y는 누구를? 루트 사 x를 뭐 한 거예요? 원점 대칭한 거잖아. 그리고 평행 이동시킨 거잖아. 맞아? 그러면 이런 형태가 그래프가 되니까 얘를 다시 어떻게 쓸 수 있어? 마이너스 루트 얼마? 마이너스 사 엑스 빼기 일 더하기 b 이렇게 변형할 수 있죠. 이해되니? 어, 그런데 그런데 요 놈이 얘하고 이제 똑같대. 그럼 얘하고 이걸 비교해보면 얘는 사 엑스 더하기 사 더하기 b인데 얘가 누구하고 똑같다고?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a 더하기 항등식이죠. 그럼 요 a가 누구하고 똑같아? 사하고 똑같죠? B가 누구하고 똑같아? 이하고 똑같죠? 맞니? 그럼 a가 사고 b가 이니까 두 개 곱하라고 했으니까 곱한 거는 사, 이, 팔이라고 하는 정답을 간단하게 얻을 수 있죠. 그러니까 그래프를 떠올려서 역으로 요 정의역, 치역을 통해서 맞니? 찾아내는 방식이야. 이해되시죠? 네, 결국 여기서 정의역하고 치역이 결국 뭐가 된다? 요 꼭지점의 좌표를 힌트로 준 거야. 아시겠죠? 네. 자, 정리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